똥 냄새 나네.
그러게요.
안녕하세요. 혹시 나중에 찾아볼 거예요. 도망가지. 찝찝하니까 사진을 찍어야 돼.
아,
아이씨, 한 삼 일 지난 거를 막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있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어떻게 기억하냐고. 그래서 일지를 쓰면 안 되냐. 아, 일지를 누가 쓰고 있냐고, 이거를.
어, 예.
그래서, 어, 이거는 좋아.
기회로 된
편하게 여기 마이너스 안 찍히더라고.
마이너스?
파손권 회수인데 마이너스 안 찍혀.
아, 음,
희한하게 보면. 이건 마이너스 찍혀놨잖아. 그죠? 이건 안 찍혀놔. 나도 이거 처음에 모르고 현장에 찾았다니까요, 이게.
음.
이거 모르고 누가 마이너스라고 생각 안 하고 찾지. 아무도 찾아 없는 거야. 그때 봤더니 막 반품 송장 이런 거야. 아이씨, 이런 젠장.
집안에 다른 거 없다.
뭐 있어요? 여기 마이너스 때문에. 다행이다. 이렇게 멀지가 않네.
음.
여기하고 이렇게 멀지가 않아.
감사합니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센터에 네 시 한 사십 분 정도? 대략?
네,
사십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입차를 해서 대충 오다 정리하고 상차 실으면, 물건 상차하면 다섯 시, 늦으면 한 사십 분, 안 그러면 삼십 분 안에 상차를 마칩니다.
네,
그리고 첫집 도착해서 내려서 마지막 거의 이제 코스마다 랜덤이 좀 랜덤이다 보니까 좀 들쑥날쑥한데 열두 시 안에는 평균 들어가는 것 같아요, 지금.
음,
편해질 때는 대략 한 열한 시 전에도 끝날 때도 있고. 일단은 제일 큰 매력은 주 오 일 근무였고, 하물며 그냥 어차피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, 어, 뭐 소량으로 되는 게 아니고 대부분 박스이기 때문에 박스로 된 포장이 좀 편했더라고요. 저는 저, 저, 제 느낌상은 편했어요. 그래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관심을 가진 것 같아요. 여기가 가면 길은 좋은데 한양을 한번 갔다 오면은 길이 안 좋고 <laughs> 고민하는 거지 지금.
네, 네.
아는 동생 혼자만 하는 놈이 있는데 진짜 시간 좋더라고요.
어,
오후 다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아침 아홉 시에 끝나요.
시간, 아, 네 개 하려면 시간이 진짜,
진짜 연, 연결고리가 엄청 잘 돼 있어요.
아,
일단은 안정적인 거는 회사가 뭐 적은 회사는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주 오 일 근무다 보니까 일단은 그런 게 좀 있고요.
네네. 음,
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이거는 이제 제 생각인데, 제 견해인데, 다른 일을 하고 나서 여기에 그러니까 시작점하고 끝나는 지점이 좀 랜덤일 수 있겠지만, 일단 이게 마지막으로 끝난다면은 마음은 편하다는 거예요.
음,
그냥 업체에서 이렇게 막 몇 시간 안에 와야 된다는 그런 촉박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긴 하죠.
음, 음,
왜냐하면 일반 식자재라든가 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봤을 때는 식자재는 대부분 아침 여덟 시나 아홉 시 안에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, 여기는 약간 그런 게 좀 심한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
음.
이거 다섯 개 맞죠?
강도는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도보대로, 주보대로, 경로로 안내합니다.
중상?
중상?
예, 중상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. 제가 일하, 일해봤던 이런 업종에 비하면 중상 정도는 되지 않을까.
음, 음, 어느 부분이 혹시 좀 힘든 부분이,
일단은 거리도 코스 부분인 거죠.
음,
그리고 그냥 아무래도 술이다 보니까 무게감도 있고, 볼트에 있는 거기 일자 라인에 거기에 딱 그냥 쫙 찢어진 거예요.
어, 아유, 안 부딪혀서 다행이네.
시커매죠. 시커매죠.
예.
박았으면 좀 사고 크게 났을 것 같고, 만약에 그 내가 핸들 조금 틀었으면 좀 박살 났겠죠.
음, 음,
그래가지고 딱 멈췄어요. 비상. 딱 나보니까 이제 문짝부터 쫙 찢- 우와, 씨, 쫄았다, 씨.
음, 음, 스, 스쳤네, 그래도.
그래가지고, 예, 그래요.
뚱 박았으면 그냥.
좆되는 거요. 그때 이제 차 뽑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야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, 예. 너무 한참 근데 다 찢었어요. 앞에 후렌다부터. 후렌다, 후렌다 문자하고.
아이고.
일단은 센터장님들이나 아니면 그쪽 뭐 산하 직원분들하고 아무래도 안면을 빨리 트고 눈인사라도 좀 하고 정중하니 어느 정도 좀 대우받을 수 있을, 제가 대우받고 제가 편하려면 그쪽 분들한테 먼저 눈인사를 하고 친근하게 좀 대하는 게 제 나름의 노하우지 않을까 싶어요.
음,
지입이라는 거를 일을 했을 때 지입이라는 걸 시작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일단은 첫째는 좀 부딪혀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야 저도 이제 그 업종 아니면 어떤 그 회사에 대한 뭐 일, 전반적인 일 내용이라든가 이런 거를 내가 몸소 체험하고 숙지를 해왔으면은 다른 회사나 아니면 그 비슷한 업종에 대해서 두려움이 좀 없을 것 같은데, 어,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고, 근데 그냥 나쁘지 않은 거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지금 워낙 힘든 시기고 하니까 기존에 저희가 또 내가 좀 열심히 시간 할애하는 만큼 작업하는, 일할 수 있는 시간만큼에 대한 보수는 받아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삼백 미터 앞에
나쁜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기름 잘 제거하고 살 있는 거 잘 띄지 않으면 웬만하게 날아간대요.
음.